공명선거 전국연합의 공동대표를 맡아주신 전한길 뉴스의 전한길 대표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좀 늦어서 죄송합니다. 근데 저는 혼자인 줄 알았는데 제 혼자가 아니지요. 네, 공명선거, 투명선거를 위해서 애쓰시는 여기 또 많이 모이는 분 계시니까 또 보니까 또 더욱더 힘이 납니다. 사실은 저도 이 공명선거 전국연합의 공동대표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제가 사실은 조금 성급하게 급한 마음에 해가지고 오늘 그 기자회견을 오늘 10시 20분에 먼저 했습니다. 물론 이름은 거기도 보도자료에 공명선거 전국연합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한길하고 그리고 그 부정선거를 밝히고자 하는 이영돈 PD하고 같이 이렇게 기자회견하게 되었고요. 거기에서 요구한 내용은 제가 바로 한 5일 전이었지요. 이 방송에서 제가 아마 실시간으로 방송 나가나 봐요. 제가 여기에서 무슨 멘트를 했냐 하면 기억하실 겁니다. 지금 현재 국민들이 선관위에 대한 어떤 신뢰도는 지난 2월 1일, 2월 1일 날 그때 여론조사 결과 보면은 대한민국 선관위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께서는 신뢰를 하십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신뢰한다고 답변 나온지 아십니까? 예, 신뢰한다는 게 50% 되지 않습니다. 49% 나왔고요. 신뢰하지 않는다라는 게 47.1%가 나왔거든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여러분 선거라는 것은 신뢰도가 사실은 90% 이상 최소한 나와야 되는 게 정상 아닌가요? 예, 독일 같은 경우는 단 한 표의 부정선거가 밝혀져서 재선거를 한 적도 있거든요. 민주주의의 가장 근본이 무엇입니까? 국민에게 주권이 있다는 뜻이고 그 주권 행사 방법이 무엇입니까? 바로 투표권 행사입니다. 80 넘은 할머니께서 휠체어 타고 나와서 바로 내가 꼭 이 투표하겠다는 그 심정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단 내 한 표라도 소중하게 주권 행사하고 싶고 결코 이 한 표를 도둑맞고 싶지 않다는 그 소망 아니겠습니까? 그런 소망을 안다면은 그 투표의 중요성을 안다면은 선관위에서 지금까지 보여온 행태는 절대 이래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신뢰도가 50% 되지 않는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여러분? 이런 속에서 현재 국민들이 제일 부정선거 의혹이 있다라고 제기하는 것이 바로 사전투표입니다. 사전투표는 국민 여러분께서 잘 모르는 게 있는데요. 우리 당일 투표는 아시다시피 가면은 제 신분증을 확인하고 그리고 그 사인을 합니다. 사인하고 또 투표 감독관도 자기 도장을 찍은 것을 확인하고 우리가 투표함에다가 집어넣거든요. 그런데 사전투표는 투표 감독관의 날인, 사인하는 게 없습니다. 선관위에서 인쇄되어 온 투표 용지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이게 무슨 일이 발생합니까? 결국은 투표 용지를 얼마든지 원하는 대로 복사해서 이렇게 조작할 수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현재 그런 걸 알기 때문에 국민들 중에서는 제가 이 자리에서 5일 전 했던 멘트 때문에 저에 대해서 욕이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제가 뭐라 했는지 아십니까? 바로 지금 했는 것처럼 자, 사전투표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께서 이것처럼 투표 감독관의 사인 직접 이렇게 그 도장 찍지도 않는 투표 용지에다가 알 수 없는 투표를 하게 되니까 불신이 생기니까 국민들 중에 상당수가 그러면 우리 사전투표 하지 말자. 사전투표는 왜? 내가 원하는 후보를 찍더라도 그 반영이 안 될 가능성이 크다. 이래서 사전투표에 대해서 폐지하자는 주장이 있고 보이콧하자는 주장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아십니까? 그러면은 결국 사전투표 하지 말자, 의혹이 많으니까 당일 투표를 하자는데 막상 여러분 당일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아세요? 사전투표는 자기가 원하는 날짜에 원하는 곳에 투표하는 굉장히 편리한 제도지만 당일 투표는 막상 당일이 되었는데 내 바쁜 일이 있다. 그래서 투표 내가 귀찮다. 이런 이유로 사실 선거에 불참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러면 결국은 사전투표 없애자, 사전투표 하지 말자라는 주장을 했던 사람들은 자신의 후보가 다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끔찍한 결과가 초래되지 않습니까? 그런 고민 끝에 우리 공명선거전국연합과 전한길 역시 같은 마음으로 이제 50일 남았습니다. 6월 3일 대통령 선거가. 그 현재로서는 우리가 원하는 뭐 전산 이런 거라든가 사전투표 없애자 이런 게 법적 개정할 시점이, 시간이 없어요. 여유가 없거든요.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남은 50일 안에 할 수 있는 방법은 현실적인 대안은 법 개정이 불가능하다면은 바로 우리가 요구하는 것을 선관위 자체 시행 규칙만 바꾸면 가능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게 네 가지, 다섯 가지 나올 수 있지 않습니까? 첫 번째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당일 투표처럼 사전 투표도 투표 감독관이 직접 사인하자. 날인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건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그게 놀라운 게 사전 투표에 대해서 감독관이 투표 감독관이 날인하게 되는 게 그게 공명선거법, 공선법이라고 공선법 158조 3항에 나와 있어요. 그럼 지금 이제 불법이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것을 선관위에서 뭐라 하느냐 하면은 이거 문제가 있어가지고 의혹 제기하니까 대법원에서 그거 직접 날인 안 해도 된다라고 선고를 해버렸어요.
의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뒤로 국정원에서 우리 아시다시피 직접 한번 확인해 보니까 이거 투표 용지를 복사도 가능하고 이렇기 때문에 이걸 고쳐져야 된다라는 게 나왔어요. 본질적인 내용이 바뀌면은 대법원에서도 역시 다른 또 판결을 해야 될 겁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요구하는 것은 간단합니다. 선관위에서 의지만 있다면 법 개정 없이 그 잘못된 시행 규칙만이라도 바꿔달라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첫 번째는 바로 당일 투표처럼 사전투표도 투표 감독관이 직접 날인하고, 그죠? 그것만이라 해달라. 두 번째, 바로 사전투표하고 난 뒤에 당일 투표까지는 2, 3일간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 2, 3일 동안에 투표함 관리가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 투표함 관리에 대해서 선관위에서는 바로 CCTV를 운용해서 확인하지 않냐라고 하지만은 여러분, 초등학생만 되어도 CCTV 조작 가능한 걸 다 알고 있습니다. 못 믿습니다. 그러면 저는 요구하는 바가 뭐냐면은, 그러면 선관위에서 투표함 관리하기 위해서 CCTV 제공 플러스 여당, 야당에서 제공하는 CCTV를 추가로 설치하더나, 그렇지 않다면은 일반 국민들도 투표함 관리할 수 있도록 같이 우리가 24시간 지키겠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 원하는 후보를 의도적으로 당선시키고자 하는 뜻이 아니라 사전투표가 가지는 문제점을 해결해서 공정한 투표하기 위한 주장 아닙니까? 얼마나 당연하고 얼마나 합리적이고 당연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세 번째가 뭡니까? 세 번째는 바로 여기 우리 한번 논의해 봐야 되겠는데요. 우리 그 은행에 가면은 번호표 나눠주듯이 사전투표 때도 하나하나 이렇게 나눠서 직접 누가 참관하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주장도 있어요. 그리고 투표함을 이제 막상 그 개표하는 날 있죠. 당일 투표나 개표할 때 우리 사전투표를 먼저 개봉하지 않고 현재는 어떻게 합니까? 당일 투표를 먼저 개봉한 뒤에 한밤중이 되어서야 사전투표가 개봉돼가지고 통계 자료를 TV에 쭉 나오게 돼요. 그러지 말고 사전투표를 먼저 했으니까 이 당일에도 마찬가지 사전투표는 먼저 개봉하고 그리고 나서 당일 투표를 개봉하자. 이게 여러분 잘못된 주장입니까? 너무나 당연한 주장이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 선관위에서 며칠 전에 TV에 보셨는가 모르겠는데 선관위에서 국민 여러분들에게 부정선거 의혹을 없애고 투명선거 한답시고 시연을 했어요. 그게 뭐냐면 사전투표에서 투표함을 가지고 잘 봉인해야 되잖아요. 그 봉인했는 그 투표 그 봉인지가 떼면은 우리 보통 파쇄돼서 찢어지도록 해야 되는 게 정상이죠. 그런데 그 TV 화면에서 나왔죠. 그리고 우리 공명선거전국연합의 우리 무슨 변호사죠?
박주현 변호사님이 지금까지 굉장히 그쪽 분야 열심히 해오고 계시는데 그분께서도 지적했지 않습니까? 뭐라고요? 봐라. 그 봉인지를 떼는데 뗐다 이게 스티커처럼 돼 있어가지고 떼도 흔적이 없어요. 그러면 얼마든지 뗐다가 추가 투표한 집어넣을 수, 투표 용지를 집어넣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그런 용지 많잖아. 종이로 돼가지고 투표함을 개봉하는 수가 찢어지는 파쇄형 봉인지를 사용하자는 겁니다. 이게 어려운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뭐가 있죠? 다 했나요? 아, 예. 그 사전투표는 너무나 편리하도록 되어 있어서 내가 원하는 곳에 어디 가서 투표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것을 이제 미리 우리가 사전 예약제를 해가지고 나는 어느 지역에 가서 하겠다는 걸 알려주면은 그 지역에 준비해놓고 나면은 내가 투표했는지 아닌지 정확히 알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투명성을 높이자는 이런 제안을 선관위에다 제안을 드린 것이고, 그다음 요거는요, 우리 공명선거전국연합에서도 함께 한다면 같이 해주셔도 좋은데 제 오늘 제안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에서 국회에서 제안한 게 뭐냐 하면은 4월 18일 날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날 우리 요구를 담은 이 요구서를 기자들 보는 데서 중앙선관위, 과천에 있는 중앙선관위에 가서 바로 이 요구서를 공식적으로 제안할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받아들인지 아닌지를 노태악 중앙선관위원장과 그리고 사무처장 김용빈 사무처장께 직접, 사무총장님입니까? 직접 그 요구의 답변을, 공식적인 답변을 요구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우리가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이거는 어느 후보를 지지하든 반대하든 진보든 보수든 상관없이 투표의 본질, 선관위의 원래 본질이 뭡니까? 선관위가 왜 존재하느냐면 공정하고 투명한 투표를, 선거를 하고 덧붙여서 선거 투표를 높여야 되지 않습니까? 투표를 높여가지고 그렇게 뽑혀진 지도자가 국민의 뜻을 반영한 진정한 민주주의의 지도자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럼 투표를 높이기 위해서도 우리 사전투표에 대해서 의혹을 없애고 투명하게 하자는 너무나 마음만 먹으면 이거 선관위 할 수 있는 제도란 말입니다. 얼마나 이게 너무나 지당하고도 당연한 이런 문제를 제기한다는 자체가 이거는 선관위가 잘못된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의혹이 나오기 전에 선관위가 스스로 했어야 되는 문제입니다, 사실은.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국민들이 결국은 보다 보다 못해가지고 지금 나온 게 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런 주장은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선관위에서 투표율을 높여서 이번 기회에 아까 50%도 되지 않는 선관위의 신뢰도를 이번 기회에 높이는 하나의 계기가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함께 한다면은 그동안 우리가 Stop the Steal 뭐 그런 그 구호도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번 대선만큼은 우리가 놓치면 안 돼요. 왜 중요하냐면 이번 대선에서 만약에 이것마저 놓치고 다시 또 부정 의혹이 있다면 이번 대선 결과에 대해서 불복운동할 사람도 많을 겁니다.
만약에 이 방송을 선관위에서 보고 계신다면 과연 우리가 제기했던 이 쉬운 것마저도 개선해 주지 않는다면 저 역시 마찬가지로 그 선거 결과에 대해서 불복운동할 생각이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선관위 분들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이거는 걷잡을 수 없는 제2의 4.19 혁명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어떠한 유혈 사태도 예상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선관위의 존재 자체를 바로 존재의 가치가 있냐 없냐에 대한 민주주의가 뒤집어지느냐 아니냐라는, 국가가 뒤집어지느냐 아니냐 너무나 중대한 문제가 와 있었고, 저 개인적으로 저는 여기에 대해 목숨을 걸었습니다. 저 목숨을 걸고서라도 저는 이걸 바로 잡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요구한 게 거대한 법 개정해달라 그런 요구 아니지 않습니까? 선관위에서 할 수 있는 시행규칙만으로 충분히 할 수 있는 거고요. 지금 언제까지, 기한이 언제까지입니까? 선거는 6월 3일이고 한 달 전 5월 10일까지. 5월 10일까지만, 5월 10일 안에만 시행규칙이 고쳐지면은 투표 용지가 나오게 되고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늘이 4월 16일 아닙니까? 4월 16일이니까 보름 이상 남았거든요. 5월 10일 전에만 선관위에서 자체적으로 시행규칙을 바꾸면 됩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런 너무나 쉬운 요구를 하는 것이라 생각이 들고요. 무리한 요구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너무나 당연하고 합리적이고 투표를 높여서 공정한 투표하자는데 이게 누가 요구한 손가락질 하겠습니까? 이거는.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이거는 모든 국민들, 어느 후보를 지지 반대를 떠나서 모든 국민들이 바라는 게 공정한 투표 아니겠습니까? 이재명 후보에게도 단도직입적으로 묻고 싶습니다. 현재 여론조사상으로는 4월 16일 현재 이재명 민주당 후보가 현재 여론조사로서는 제일 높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재명 대표에게 요구합니다. 무엇을요? 이재명 후보가 당선되더라도 이거 공정한 투표를 했더라도 당선될 자신 있지 않냐? 그러면 이거 개선하는데 도와달라. 여론몰이 해달라. 여론 몰아달라. 이 뜻입니다. 그 공정선거 해가지고 당선되면 본인도 더 떳떳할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것을 이재명 대표를 지지하든 아니든 간에 모든 국민들께서 함께 동의하고 함께 요구할 수 있는 그런 주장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제 목숨 걸고 이걸 막아내겠다는 자체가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저는 알고 있고, 두 번째는 이 요구가 우리 개인의 이익이나 이해관계와 상관이 없이 전 국가적인, 전 국민적인 차원에서 중대한 문제이고 아주 보편타당하고 보편적 가치, 공정과 투명을 요구하는 것이라기 때문에 이 주장은 반드시 관철돼야 되고 결국에 국민이 함께한다면 승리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저는 당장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번 주 금요일입니다. 4월 18일 4.19 하루 앞두고 2시, 오후 2시에 과천에 있는 중앙선관위를 공식적으로 방문하고 그리고 우리 요구를 공명선거전국연합에서 합의한 내용을 공식적으로 제안하겠습니다. 그리고 공식적인 답변을 요구할 것이고 그리고 바로 다음 날입니다. 이번 주말 4월 19일 4.19 기념일이기도 합니다. 그날 오후 2시부터 저는 아까 말씀드린 4월 18일 날 그 요구서도 제출한 뒤에 즉시 거기서 1인 시위를 시작합니다. 중앙선관위 앞에서. 저는 집회 신고를 필요 없고 혼자 할 테니까 혼자 혼자 하고 싶은 사람도 오시면 되고 같이 하면 되는 거고 그거는 집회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제가 선언합니다. 뜻이 맞다면은 저는요, 뭐 같이 피켓 들고 혼자 혼자 모이면 되지 않습니까? 저는 합니다. 비가 오든 우박이 쏟아지든 눈이 오든 뭐 어떻든 간에 할 테니까요. 분명히 할 거고 그 다음날 4.19 기념일 날 오후 2시 같은 시간입니다. 4.19 날 또 역시 과천에 있는 선관위 앞에 가서 피켓 시위 할 건데요. 이런 요구가 정당하다고 생각이 든다면 우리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행동하지 않는 자의 양심은 악의 편이다. 여러분 또한 슬픔도 노여움도 없이 살아가는 자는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있지 않다. 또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2030 청년들에게 여러분들이 살아갈 대한민국 이번 대선뿐만 아니라 다음에 지방선거와 국회의원 선거까지라도 투명하게 하고 싶지 않습니까? 이번 기회에 바꾸지 않으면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뜻 있는 사람이라면 역시 같이 뭐 저는 1인 시위로 갑니다. 4.19 기념일날 오후 2시에 과천 선관위원회 앞에 가서, 건물 앞에 가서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 마음이 통하고 여러분 감동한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행동하지 않는 자의 양심은 악의 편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뜻이 맞다면은 제 혼자가 10명이 되고 100명이 되고 1000명이 되고 10,000명이 되고 10만 명이 되고 저는 100만 명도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선관위에다가 압박을 가해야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거는 5월 10일 전에 관철이 돼야만 됩니다. 더 충격적으로 말씀드릴까요? 만약 이것이 관철되지 않는다면 저는 대선 불복운동을 할 겁니다. 절대 받아들일 수 없고요. 두 번째, 만약 안 받아들인 상태에서 투표가 치러진다면 A라는 후보가 300만 표에서 500만 표 이상 차이로 당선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는 반대편의 후보가 당선된다면 제가 63빌딩에서 뛰어내리겠습니다. 그 정도로 이번 우리가 제안했는 이것은 너무나도 당연하고 반드시 이걸 개정하고 난 뒤에 6월 3일 대선이 시작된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한번 더 끝으로 저는 이 영상이 아마도 전국에서 그동안 꼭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하는 쪽 많은 국민들 중에서는 사전투표는 부정선거가 있으니까 불참하자. 그리고 사전투표 없애라라는 게 조금 전에 제가 국회 기자회견 하고 있는데 그 동영상 댓글에 부정선거 없애자, 투표하지, 사전투표하지 말자, 하지 말자 댓글이 막 쌓이더라고요. 전한길 욕하는 사람도 많고. 그런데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그 주장 옳지 못합니다.
이대로 만약에 현재 그건 덧없는 현실성이 없는 주장이다 이 뜻입니다. 현재 50일 남은 시점에서 여야 합의해서 법 개정 되겠습니까? 안 된다니까요. 안 되는 걸 주장하는 것은요, 허공에다 법격 난리가 똑같지 않습니까? 그리고 실현 가능한 우리가 요구했던 공명선거 전국연합에서 요구했던 그 5가지 실현 가능한 사전투표만이라도 제발 투표 감독관이 날인하도록 하자. 이게 이런 거라도 개선해서 사전투표에 부디 많이 참여해야만 됩니다. 그래야만이 원하는 후보가 당선될 것입니다. 저는 분명히 이 정보를 모두 국민들에게 공개해드리고 싶고, 자, 이 영상 보시는 전국의 우리 국민 여러분, 2030 세대 여러분, 우리 공명선거 전국연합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부디 함께해 주시면 여러분들 함께해 주심으로써 힘이 될 거고, 결국 우리가 원하는 공명선거, 투명선거의 뜻이 관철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입니다.